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7월 한 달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연령별로 나뉘지 않고 통합적으로 좋은 것과 나쁜 것, 그리고 조심할 것들, 건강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시간엔 돼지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자꾸 중간에 끼는 일이 생겨요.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왜 오지랖을 부려야 되는 시기가 자꾸 오는 거죠. 그래서 남들과의 화합을 내가 중간에서 만들려다가 내가 또 그 무리에서 빠지거나 이런 식으로 좀 억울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괜히 냉정해지고 괜히 차가워지는 한 달이에요. 그래서 이럴 땐 자꾸 주변을 정리를 하거나 사람들을 좀 끊어내거나 그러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그게 다는 아니니까요. 너무 성급하게 결정짓지 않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금전적으로는 되게 양호한 한 달이에요. 그래서 돈이 많이 벌리는 한 달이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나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순식간에 금전이 조금 좀 여유롭게 돌아갈 수 있는 달이다 보니까 손재나는 부분, 이렇게 돈이 남한테 흘러나가거나 맥없이 흘러들어간다거나 그런 것만 좀 잘 단도리를 하신다면, 그렇다면 이번 달은 그래도 좀 남겨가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또 연인 간에는 사실은 제가 기존에 연인이 있었어요. 근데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서 나를 헷갈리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자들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하시면 어떨까 싶고요. 그리고 또 안 사람이 의심을 한다거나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서로 좀 멀어진다거나 싸움이 난다거나 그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주변에 지인이고 아는 사람이고 아무 사이가 아니라 하더라도 괜히 그게 남 입의 구설로 일어날 수 있다는 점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그러니 내 행동과 또 선을 긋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잘 정리해서 하신다면 그래도 큰 일 없이 무탈히 넘어가시겠지만, 만약 우유부단한 행동을 하신다거나 그랬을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의심을 살 수 있다. 그래서 의심을 사는 행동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 이번 달은 두통, 이제 머리가 아프시거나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예민하고 좀 잠을 설치거나 그럴 수 있어요. 이제 건강적으로는 그런 쪽만 신경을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운은 바뀌어요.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